문재인 정부 오 년간 나라 부채가 육백조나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오 년 동안 육백조가 늘어났는데 민주당 국회의원들이나 민주당 지지자들이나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 지지자들은, 좌파들은 뭐라 하느냐? 아, 우리가 아이, 어, 전염병이 와서 거기에 돈 준다고 그만큼 늘어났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오 년간 시민단체에 이십, 이십조 원이라는 돈을 지급했다는 겁니다. 시민단체가 뭐 하는 데입니까? 똑바로 하는 데가 있습니까? 시민단체 한 군데, 한 곳이라도. 지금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시민단체가 돈을 받아가 국가에서 정부에서 돈을 받아가 어디에 쓰는지도 영수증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마음대로 어, 정부에 돈 좀 받아가지고 깎아 쓰고. 나도 과거에 시민단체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할 때는 시민단체가 정부에서 돈을 안 줬습니다. 회원비를 받고 또 사람들이 어, 좀 어, 기탁이라도 하면은 그 돈을 가지고 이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나 국가가 잘못하면은 비난 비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뭐냐? 비난 비판도 못합니다. 왜? 정부에 돈 주는 게 자기 끊기기가 싶으니까 정부나 국가나 비난 비판을 못해요. 그러니까 오 년 동안이나 시민단체에 들어간 돈이 이십조 원이 넘는다는 겁니다. 수많은 시민단체를 어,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 시민단체가 이 사람이 있는가 없는가도 몰라요. 회원이 있는가 없는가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무슨 시민단체 하나 만들어가지고 어, 그 또 신고하면은 돈 주고, 지방자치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돈 받아먹고 정부에서 돈 받아먹고, 그러니까 시민단체가 어, 지 할 말을 다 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오 년간 문재인 정부 오 년간 시민단체에 이는 수많은 돈을 어, 줬다는 겁니다. 국민들이 미쳤습니다. 국민들이 모르고 이렇게 돈이 자기 낸 세금이 어디로 가는지, 사람이 지금 작년에도 어, 고독사로 삼천 몇백 명이 죽었는데 그런 사람들 고독사로 죽을 때 돈이 없어서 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죽은 거 아닙니까?
죽고 나면 고독사 죽은 사람이 뭐 재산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런 사람을 도와줘야지. 어? 왜 시민단체 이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는데 이런 사람들한테 어? 국가가 돈을 주고 정부가 돈을 주고 지자체에서 돈을 주느냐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썩었다는 겁니다. 국민도 썩었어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어? 빚은 빚대로 만들어 놔놓고 잘했다고 이야기하느냐 말입니다. 지금 앞으로 전수조사를 한번 해보세요. 시민단체가 얼마나 지금 방패지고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도 한 영수증 하나 없이 먼저 보는 놈이 임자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이렇게 살기 살 겁니까? 국민들도 이제 눈을 뜨고 자기가 낸 세금이 어디로 쓰는지 똑바로 보세요. 입 닫고 가만히 있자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